지난 삼월 오일 멕시코 밑에 있는 인구 천오백만 명의 과테말라 국가도 역시 이스라엘 주재 대사관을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전한다고 발표한 것이죠. 지미 모랄레스 과테말라 대통령은 이날 발표에서 우리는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인정하는 자주적인 결정을 내렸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길을 이끌어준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감사하고 싶다고까지 이야기했습니다. 과테말라는 과연 어떤 나라이며 왜 자국의 대사관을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에 옮기겠다는 그런 결정을 내린 것일까요? 그리고 과테말라의 이런 결정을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할 점은 또 무엇일까요? 과테말라 국가의 이런 결정에 관한 정보는 이스라엘에서 발행되는 마오즈 이스라엘 매거진에 수록된 내용을 인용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테말라는 지중해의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갖고 있으면서 정말 사람이 살기에 좋은 날씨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과테말라는 멕시코와 온두라스 사이에 있으면서 두 나라가 벌이는 마약 밀배의 통로로 이용되어 왔었다고 합니다. 한때는 미국으로 밀수입되는 코카인의 삼분의 이가 과테말라에서 들어오는 것이라고 할 정도니까요. 대충 어떤 분위기인지 여러분들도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범죄와 부패, 그리고 정치적 갈등으로 지난 몇 세기 동안 과테말라 국민들은 고통으로 신음해 왔으며 특히 삼십육 년간의 내전으로 인해서 이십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는 뼈아픈 역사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과테말라는 군부가 정권을 장악하는 그야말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테말라 국민들은 절대로 희망을 놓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국민 전체 중에 약 삼십 퍼센트가 복음주의 기독교 신앙을 가졌는데 이들이 국가를 위해서 끊임없는 기도를 해왔고 드디어 이천십육 년 새로운 지도자가 선출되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는 지미 모랄레스 대통령이죠. 모랄레스 대통령은 초등학교, 중학교 교육은 복음주의 라틴 아메리카 학교에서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침례신학교에서 신학을 공부하기도 한 그야말로 하나님과 성경을 충실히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과테말라에 창궐했던 낙태, 동성결혼, 마약 등을 법으로 금지시켰으며 대통령과 국회의원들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새겨들어야 한다고 주장해 왔었습니다. 그 이후로 과테말라는 기독교인의 숫자가 삼십 퍼센트에서 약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났으며 현재는 전국에 이만 칠천여 개의 복음주의 교회가 세워졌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과테말라에는 현재 마약과 동성애가 점차 사라지고 있으며 놀라운 성령의 바람이 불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대통령도 이스라엘에 대한 입장에 대해서는 국제사회의 분위기와 흐름을 거스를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외부의 도움이 많이 필요했기 때문이겠죠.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삼십일 이슬람 국가들이 이끄는 유엔 총회가 열렸습니다. 예루살렘이 이스라엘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며 진행된 투표에서 찬성 백오십일 표, 반대 여섯 표, 기권 아홉 표가 나왔는데 과테말라 국가도 역시 찬성하는 백오십일 표 중에 한 표를 던졌던 것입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겠죠. 그런데 예상치 않은 일들이 과테말라 국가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과테말라의 기독교 목회자들을 포함한 기독교인들이 들고 일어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과테말라 시장을 포함한 오십 명의 국회의원들과 목회자들이 모랄레스 대통령에게 찾아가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이스라엘을 지지할 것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는 민족이 될 수가 없다. 우리 과테말라 국가는 지금 이때에 그 어느 나라의 눈치를 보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야 한다. 정말 놀라운 일들이죠. 실제로 과테말라에서 불과 몇 달 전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결국 몇 주 후에 과테말라의 모랄레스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사일 공식 발표를 합니다. 과테말라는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임을 인정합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오월 십사일 미국 대사관이 예루살렘으로 옮길 때 과테말라 대사관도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겠다고 발표한 것이죠. 모랄레스 대통령이라고 해서 왜 국제사회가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왜 국제경제의 도움을 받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실제로 그 이후에 전 세계의 수많은 아랍 국가들의 협박과 압력이 모랄레스 대통령에게 가해졌다고 합니다. 그래도 과테말라 국민과 대통령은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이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죠.
자, 이래도 과테말라가 인구 천오백만 명의 작은 나라라고 생각되십니까? 아직은 경제가 어려운 가난한 나라라고 보이십니까? 과테말라는 적어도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리고 성경의 관점에서 봤을 땐 정말 위대하고 강한 나라입니다. 전 세계 모든 나라가 아니라고 할 때 혼자서만 묵묵히 예라고 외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나라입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나라의 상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겠다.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에서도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구하라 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인정한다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 결정에 반대하는 유엔 총회가 열렸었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유엔 백구십삼 개국 중에 영국, 프랑스, 독일, 중국, 러시아, 일본은 물론 아프가니스탄, 이집트, 요르단, 파키스탄 같은 이슬람 국가를 포함해서 모두 백이십팔 개국이 찬성을 했고 반대는 아홉 개국, 호주, 캐나다, 멕시코, 체코 등 서른다섯 개국은 기권을 했고 우크라이나, 그루지아, 케냐 등 스물한 개국은 불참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나라 역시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수도로 인정할 수 없다는 쪽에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우리나라는 점점 이슬람화되어 가고 있는 유럽의 나라들 편에, 그리고 이스라엘을 지구상에서 없애버리겠다고 공언을 하고 있는 이슬람 국가들 편에 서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국제사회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 물론 이해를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살 길은 이슬람 국가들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슬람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유럽 국가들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편에 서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겠다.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에서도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해 구하라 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과테말라의 교훈을 새겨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정치인들이야 성경을 잘 몰라서 그런다고는 하지만 적어도 한국의 목회자들과 한국의 기독교인들만큼은 과테말라의 교훈을 정말 새겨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목회자들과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대사관 예루살렘 이전과 작고 가난한 나라 과테말라가 선언한 대사관 예루살렘 이전에 대해서 인정을 함께 해주며 박수를 쳐주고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들 중에서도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인정하자는 용기 있는 발언이 이제 나와야 합니다. 당리 당략에만 빠져서 서로 치고받고 싸우기만 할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지금 이 순간 용기를 보여야 할 때입니다. 배짱을 보여야 할 때입니다. 우리 대사관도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야 할 때가 올 것이다. 우리나라도 그 대열에 동참하겠다. 이런 선언을 해야 합니다. 한국의 기독교 지도자 역시 성경을 바로 읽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보십시오. 앞으로 전 세계에서 과테말라와 같은 용기 있는 나라는 계속해서 나오게 될 것입니다. 당장은 가난하고 힘없는 나라들이 들고 일어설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예언과 성취는 우리가 눈으로 목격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과테말라와 같이 미국의 움직임에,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움직임에 동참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이 사회가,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아래서 축복받는 나라가 되고 그리스도인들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만 동맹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 아래서 진정한 의미의 한미 동맹입니다.